또 떨어졌습니다. 미국이 자랑하는 스텔스 전투기 에프 삼십오가 이번엔 캘리포니아 들판에 추락했습니다. 시커먼 연기와 함께 수천억이 불탔습니다. 그런데 이게 처음이 아닙니다. 올해만 미국에서 세 번째 추락. 일월엔 알래스카, 오월엔 뉴멕시코, 그리고 이번엔 캘리포니아. 네, 최첨단 스텔스기가 지도에서 사라진 거죠. 일론 머스크는 에프 삼십오를 이렇게 평가했습니다. 비싸고 복잡하지만 네, 잘하는 건 하나도 없다. 아직도 유인기를 만들다니 바보들이다. 그런데 말입니다. 대한민국은 정반대의 길을 택했습니다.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, 우리 손으로 만든 국산 초음속 전투기. 개발 시작은 이천일 년, 무려 이십 년 넘게 준비한 결실입니다. 미국 기술 도움 없이 에이에스에이, 레이더, 미사일 시스템까지 모두 국산화. 속도는 마하 일 점 팔 스텔스 설계 기반의 최대 칠 점 칠 톤의 무장을 장착 가능한데 가격은 절반 이하, 약 칠백억 원. 게다가 무인기, 편대 운용까지 염두에 둔 미래형 플랫폼, 일억 달러짜리 전투기가 계속 추락하는 시대. 한국은 현실적인 강함을 선택했습니다. 네, 이 전투기를 만든 나라 바로 대한민국입니다.